어, 사르크하고 엔에프 카파비가 있는데 라스, 요게 이제 엔에프 카파비는 염증을 유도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게 린 이십팔을 이제 활성화시키면 줄기세포, 요게 이제 린 이십팔이 바로 줄기세포를 갖다가 어, 활성화시키는 거거든요. 근데 요, 어, 요거하고 반대되는 게 바로 렛세븐이거든요. 요 렛세븐은 바로 줄기세포를 정상세포로 분화를 시켜서 어, 체세포의 각 심장은 심장세포, 뭐 간엔 간세포, 줄기세포에서 간세포도 되고 심장세포도 되고 그다음에 근육세포도 되고 이렇게 분화가 되는 거거든요. 바로 이 분화를 그 유도해 주는 게 바로 이 렛세븐이거든요. 근데 그 반대작용하는 게 바로 린 이십팔, 체세포가 분화가 된, 원래 이제 분화가 된 거를 다시 줄기세포 쪽으로 도, 되돌리는 게 바로 이런 물질들이거든요. 이 엔에프 카파비하고 연결되면서. 그래서 암줄기세포 할 때는 이 신호들을 꺼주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또 분화를 유도하려면 바로 이 이 그 어떤 마이크로 알엔에이를 활성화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 그래야 이게 활성화가 돼서 어, 라스라든가 이것도 되게 암유발 그 신호 전달 signaling이거든요. 이것도 억제하게 되고, 또 아이엘 식스, 엔에프 카파비하고 염증 과정을 억제를 시켜야 돼요. 왜냐면 엔에프 카파비하고 염증이 자꾸 진행이 되면 얘네들이 활성화되면서 자꾸 암세포에서 줄기세포 쪽으로 넘어가게 되고 저산소 상태로 넘어가면서 줄기세포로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암은 줄기세포 쪽으로 가면 갈수록 그거는 악성암이고 전이 재발되는 바로 주 원인들이 줄기세포가 아직 잔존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악성암이 되고 저, 전이 재발암이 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니 이 관계를 컨트롤하는 건 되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제 아이엘 식스 스탯 쓰리 나왔잖아요. 그죠? 이게 뭐 바로 줄기세포 형성된 거, 그 다음에 세포가 성장 쪽으로만 자꾸 일변도로 가게 되면 암증식 팍팍팍팍 되는 신호들이라는 거.